안녕하세요. 4일 법조계에 따르면 서울중앙지검 경제범죄형사부에서 올해 5월에 화성산업의 유상증자 과정에서 옵티머스 관계사 EP플러스랑 HLB 계열사 바다중공업이 이면 약정을 체결한 정황을 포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화성산업이랑 EP플러스는 모두 이제 김재현 대표가 실질적으로 지배하는 회사인데요. 이 HLB 바다중공업에 대해서 이제 분석을 해보면은 2013년 8월에 이미 주요 종속회사에서 제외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보유하고 있던 주식 52,000주를 매각을 하고요. 이 전부는 아니고 일부 지분을 매각한 다음에 주요 종속회사에서 제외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지분 비율이 48%에서 45%로 줄어가지고 지배회사 지분이 하락했기 때문에 연결 대상에서 제외를 했습니다. 그래서 종속회사에서 제외가 된 상태입니다. 이 시기에 또 다른 회사도 있는데 현대요트도 이제 종속회사였는데요. 지분이 이전에 가지고 있던 게 49.3%였는데 이게 46%로 떨어졌습니다. 요 이유는 유상증자에 따른 지배회사 지분 하락으로, 유상증자를 해서 요 이제 지배회사 HLB는 참여를 하지 않았던 것 같죠. 그래서 이제 지분율이 하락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결 대상에서 제외되었다. 이거는 2013년 7월 22일자 공시고요. 현대요트도 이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당시 HLB 주요 종속회사 총수는 이제 3개였는데 현대요트가 이제 떨어지면서 이제 2개로 된 상태입니다. 지금 HLB 2010년자로는 종속회사가 굉장히 많은데 이 당시에는 3개에서 이제 2개로. 자, 그 다음에 우리가 방금 보고 왔었던 바다중공업도 좀 있어서 한 달 뒤에 2014년 8월 21일에 이제 탈퇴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탈퇴 전에는 48.9%였는데 이게 45.8%로 이제 떨어졌습니다. 이거는 이제 유상증자가 아니라 일부 매각을 해가지고 5만 주를 아까 팔았다고 했잖아요. 소유 주식이 83만 주에서 대략 5만 주를 빼니까 78만 주가 됩니다. 그래서 45%로 지분이 하락했기 때문에 또 연결 대상에서 제외됐습니다. 그래서 주요 종속회사 지분 비율이 떨어졌기 때문에 토탈 해서 이제 주요 종속회사 총수가 아까 2개가 됐잖아요. 3개에서 이제 현대요트 떨어지면서 2개, 그 다음에 또 여기 바다중공업도 떨어지면서 1개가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재밌는 사실은 이제 저 3개였잖아요. 총 그 3개였던 종목들이 전부 다 그 연결재무제표 작성 대상 회사로 편입이 돼가지고 그 종속회사로 전부 다 편입이 되었었습니다. 5월 14일에 이제 됐었고, 이제 아마도 HLB 입장에서는 요거를 이제 드러내고 싶지 않았는데 이제 편입이 돼가지고 다 이제 떨궈낸 것 같아요. 그래서 차례대로 보겠습니다. 바다중공업 같은 경우에는 이게 48.9%를 가지고 있었는데 요게 이제 법률에 따라서 이제 편입이 이번에 된 겁니다. 지분은 아무 변한 게 없는데 이제 법률에 따라서 편입이 된 거고, 그래서 기존에는 이제 0개였는데 요게 이제 1개로 편입이 된 거고요. 자, 요거를 편입해야 된다는 건 누가 알려줬냐? 이제 회계법인으로부터 통보를 받았습니다. 회계법인이 이제 요거 편입을 해야 됩니다라고 말해가지고 공시를 올린 거죠. 5월 14일자. 5월 14일에 공시가 올라오고 7월달 그리고 8월달에 하나씩 떨어졌으니까 대략 이제 두 달, 한 달 사이로 이제 다시 올라왔던 게 종속회사에서 탈락이 되는 그런 흐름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편입이 된 거는 현대요트였습니다. 이것도 지분은 49%로 이제 변한 게 없고, 여기 보면은 이제 한 개, 앞에 거 바다중공업 들어왔고, 그 다음에 이제 두 개 들어왔죠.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같은 이유로 이제 편입이 됐고, 그 다음에 또 하나 있는 거 마지막 이거 라이프리버도 49.6%, 이제 49.6% 지분은 변한 게 없고, 이것도 법률에 따라서 회계법인이 통보를 한 다음에 요거 편입을 공시를 한 겁니다. 이 세 개가 이제 토탈로 들어왔고요. 이렇게 해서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제 쓸개를 조금 더 이어서 보면요. 쓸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간이 여기에 생겼고 이쪽 크게 있겠죠? 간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 쓸개가 있습니다. 이게 본체고요. 여기 구멍을 통해서 이게 담낭관, 그 다음에 여기에 쓸개관. 그래서 이렇게 해서 내려와서 이제 12지장 소장으로 연결이 되는 부분이고요. 요거 이제 크기가 얼마나 될까? 이렇게 길이가 7에서 8cm고요. 요 이제 2, 3cm 정도의 굵기를 가지는 이제 주머니 형태. 그리고 초록색으로 표시가 되어 있잖아요. 왜 초록색으로 되어 있느냐? 그 쓸개즙 색깔이 녹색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쓸개즙의 색깔이랑 좀 일치를 시켜 놓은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대변 색깔을 정하는 것도 이제 쓸개즙인데, 쓸개즙은 크게 두 가지로 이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담즙산염이랑 담즙색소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제 앞선 시간에서 이제 콜레스테롤로 담즙산을 만든다는 것을 공부를 했었고요. 담즙색소라는 게 이제 나오는데, 색소라는 이름이 붙어서 그런지 이제 대변의 색깔을 결정하는 한 요소가 됩니다. 처음에는 이제 초록색인데 요게 소화 작용을 거치면서 색깔이 변해서 그 갈색의 대변 색깔이 내는 겁니다. 그래서 대변 색깔이 갈색인 이유는 바로 쓸개즙 때문이다. 쓸개즙에는 담즙색소 색깔이 소화 과정을 거치면서 초록색에서 이제 갈색으로 바뀌면서 대변 색깔이 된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쓸개즙 이름이 붙은 이유는 이제 맛이 쓰기 때문에 아 이거 왜 이렇게 쓰냐, 쓸개다 이렇게 해가지고 붙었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우리가 순대 먹을 때 이제 간 먹을 때 쓴맛이 나는 부분은 쓸개가 있던 자리라고 보면 된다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쓸개즙 같은 경우는 간에서 만든 다음에 여기에 저장이 돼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이제 간에서도 십이지장으로 바로 분비가 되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 쓸개 쪽에 문제 생겼을 때 이걸 그냥 떼내버리기도 하거든요. 그래도 이제 사는 데는 지장이 없는 게 그 쓸개즙 만드는 건 간에서 만들기 때문에 간만 있다면은 이제 떼어내도 괜찮다라는 것이고요. 근데 떼어내고서 좀 불편한 점들도 좀 있다고 하네요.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소화 능력이 좀 떨어진다라는 점이 있고요. 자, 우리가 이제 담즙 정체라는 것도 있는데, 담즙 정체는 우리가 교통 정체 뭐 그런 거, 흐름이 감소되거나 중단된 것입니다. 그래서 담즙이라는 것은 소화를 하는 소화액이죠. 그래서 간이 생산하는 소화액입니다. 또 이 증상들을 보면은 뭐 약간 이제 황달, 뭐 피부나 눈 흰자위가 노란색으로 보이는 거, 뭐 피부 가렵고 소변색이 어둡게 되고 대변 밝은색. 대변 색깔이 왜 밝은색이 되는지는 알 수가 있죠. 우리가 이제 담즙이 이제 초록색이었는데 그게 이제 소화 과정 거치면서 갈색으로 바뀌잖아요. 근데 그런 담즙 정체가 됐기 때문에 대변 색깔을 결정할 수 있는 담즙이 제대로 분비가 안 되기 때문에 대변 색깔이 우리가 원래 알던 대변 색깔이 잘 안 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밝은 색이 되고, 그래서 담즙 정체가 있는 경우에는 이게 간세포에서 생길 수도 있고, 십이지장의 첫 마디에서 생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원인으로는 뭐 급성 간염, 알코올성 간질환, 뭐 그다음에 뭐 바이러스 B, C 이런 것들로 인한 것들. 그리고 이제 올라와서 보면 이렇게 그림이 있는데요. 우리가 이제 간 문맥이라고 한다면은 전체 장, 우리가 소화기관이죠. 거기에서 그리고 비장, 췌장, 쓸개 이런 걸로부터 혈액을 이제 받아들이는 곳입니다. 이 혈액이 간으로 이제 들어가는 그런 것을 문맥이라고 하는데요. 자, 간 문맥은 영어로 portal vein이라고 합니다. 이제 vein은 이제 정맥이라는 뜻인데, 이제 엄밀히 말하면은 이제 정맥 혈관이라고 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간 문맥은 왜냐하면은 심장과 연결되는 혈관이 아니기 때문에 심장에서 나가는 게 동맥, 들어오는 게 정맥이잖아요. 근데 간 문맥은 간으로 들어오는 이제 혈관인데 심장과 연결되지 않았기 때문에 정맥 혈관이라고는 말을 할 수 없겠지만, 어쨌든 이제 위장 관계에 여기 모세혈관들이 있거든요. 거기서부터 이제 간으로 들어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간문맥 내부에는 판막이 존재하지 않는다고 하고요. 여기 보면은 요 보라색으로 생겨있는 모세혈관들이 있죠. 이렇게 우리 위장 소화기관에 연결이 되어 있었습니다. 연결되어 있는 게 크게 어디로 연결되냐, 이렇게 간 문맥이 이렇게 생긴 거거든요. 여기 간 문맥이 써져 있죠. 요게 간 문맥입니다. 이걸로 해서 간으로 이제 들어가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간 문맥은 왜 존재하느냐, 우리가 소화기관에서 소화를 한 다음에 영양분들을 이제 흡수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이제 혈액을 통해서 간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제 단당류, 뭐 포도당 이런 것들이죠. 이런 것들은 이제 간문맥을 통해서 간으로 들어간 다음에 다른 형태, 뭐 글리코젠 이런 걸로 바뀐 다음에 저장이 되고요. 그 다음에 혈액들은 또 이제 간에 이제 해독 작용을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간의 모세혈관을 지나면서 해독 과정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간인데, 여기 간문맥 아까 보라색으로 생겼던 게 있잖아요. 이렇게 들어가는 요거를 확대해서 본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요거는 심장에서 나오는 대동맥, 심장으로 들어가는 이제 정맥인데, 간 문맥은 심장과 연결되어 있지 않고 간이랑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한 8cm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간으로 딱 들어가서 오른쪽, 왼쪽으로 크게 나뉘고 또 조그맣게 이제 모세혈관처럼 이렇게 이제 나뉜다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제 간문맥이 이렇게 있죠. portal vein이라고 적혀 있고, 여기 이렇게 들어가면은 이렇게 나뭇가지처럼 크게 오른쪽 왼쪽으로 좌우가지로 나뉜 다음에 아주 작은 통로로 나뉩니다. 그래서 혈액은 이제 간을 떠나서 간정맥을 통하여 다시 돌아옵니다. 그래서 간에서 위장으로 가고 또 이렇게 계속 위장에서 간으로 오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제 쓸개랑 이제 바다중공업 주요 종속회사 탈퇴도 살펴봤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